국회의원 박제당하는 것도 이제 찍히는 거야? <laughs>
아니, 아.
아, 야, 문을 똑바로 안 열어주길래.
좋대다! 바로 닫아버려.
성현이의 매드무비?
우와!
그냥 바로 직전 도장 깨기.
여기서 때려버려. 여기서 때려버려.
바로 그냥 런쳐버려. 빠그. 잠깐만.
끝까지 때려.
영재야? 영재야?
끝까지 때려.
오호호호.
바로 그냥 수리 다 해버려. 바로 그냥 수리 다 해버렸어.
아씨, 힘든데?
빠그. 사실 수리 다 못했어. 방금 다 했어. 영재 그냥 뭐 뒤도네? 뒤 누구 있나?
핸디캡.
<laughs>
아, 오케이. 맞아?
이블린 견제.
아,
이분이 견제.
뭐 어쩌자고.
뭐 어쩔까?
공방하면서 열면 문 안 열리긴 해.
어,
그냥 여기서 죽여버린다는 말인데 찢어버려.
찢어줘, 제발. 제발. 성현아! 정신 차려!
국회의원 내구로 간다.
아, 나는 안 가는 스타일.
아니, 성현이가 가.
야, 성현아, 안 되지.
둘 다 안 뒤져 그냥.
영재 근데 니 수리하는 게 나한텐 보여. 어떻게 수리하는지.
내가 근데 빨간 덮고
요, 센데, 에이씨, 내 너 거 아니냐?
야, 어이!
어, 뭐야?
아이씨,
<laughs>
내 스테 줬으니까.
대훈이 그냥.